마음이 원하는 것을 외면할수록 삶은 더 무거워진다. 마음의 바람을 억누를 때 우리는 지치고 그 바람을 따라갈 때 비로소 살아있음을 느낀다. 우리는 종종 하고 싶은 일을 미룹니다. 나중에 해야지. 지금은 때가 아니야. 하지만 그 미뤄둔 마음은 사라지지 않고 속에서 계속 무겁게 눌러옵니다. 삶이 무겁게 느껴질 때는 해야 할 일이 많아서가 아니라 정작 내가 원하는 것을 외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. 작고 사소해 보여도 괜찮습니다. 내 마음이 간절히 바라는 것을 오늘 하루만큼은 들어주세요. 그 순간 삶의 무게가 조금은 가벼워질 거예요. 오늘의 마음 질문입니다. 영상을 잠시 멈추고 나에게 질문과 답을 해보세요. 첫 번째 질문입니다. 나는 지금 진짜로 하고 싶은 일을 미루고 있나요? 두 번째 질문입니다. 그 마음을 따라 한 걸음 내딛는다면 어떤 기분일까요? 오늘의 마음 연습입니다. 오늘 하루 작은 것 하나라도 내가 하고 싶다는 마음을 따라 해보세요. 그리고 속으로 이렇게 말해보세요. 나는 내 마음의 바람을 존중한다. 마음을 따라가는 순간 삶은 무게를 덜고 운은 조금 더 부드럽게 흐릅니다.